이번 시간에는 로우 함수를 이용하여 셀을 삭제, 이동, 삽입 등 데이터의 변경을 해도 순서가 변경되지 않는 순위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데이터를 작성해 두었습니다. 그냥 일 하고 드래그해서 연속 데이터를 채웠을 때 육 행을 삭제를 했을 때 사가 빠지고 일, 이, 삼, 오, 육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로우 함수를 써서 순위를 기록했을 때는 아무리 삽입, 삭제, 변경을 해도 순서는 변하지 않습니다. equal R을 입력합니다. 쭉 내려서 로우를 더블 클릭합니다. 그리고 엔터. 삼이 입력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항상 이 앞쪽에 시트 페이지 이 번호대로 입력을 합니다. 여기가 일 번이면은 일 번, 여기가 삼 번이면은 여기도 삼 번 입력됩니다. 이 상태에서 삼에서 이를 빼버리면은 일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를 합니다. 엔터. 그러면 일 번이 되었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복사를 합니다. 순위가 나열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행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 번호는 삭제를 해도 번호는 그대로입니다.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동을 하고 여기를 삭제를 하겠습니다. 번호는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 열을 밑으로 옮길 때는 옮길 만큼 선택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잘라내기를 합니다. 잘라내기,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 가서 클릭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잘라낸 셀 삽입을 합니다. 그러면 위에 데이터가 아래로 이동이 되었습니다. 순위는 그대로입니다. 삽입을 해도 번호는 그대로입니다. 채우기 핸들로 채웠을 때도 번호는 항상 순서대로 변하지 않는 순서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를 변경해도 변하지 않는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